안녕하세요. 광주 전남 이동주택 수하우징입니다. 오늘은 담양군 용면 추성리에 있는 전원주택 단지 내에 저희 수하우징이 어, 이십일 평과 어, 보일러실 한 평, 데크 열일곱 평을 어, 저희들이 현장 또 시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추성리는 광주에서는 약 한 삼십오 분에서 사십 분 거리, 또 여기에서 담양읍까지는 한 오 분 거리에 정말 이렇게 그 아름다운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그래서 저도 참 여기에서 저희 수하우징이 어, 세컨하우스로 이십일 평 집을 지은 것에 대해서 정말 영광스럽게 그렇게 또 생각을 합니다. 생각하고 먼저 이제 건축주님한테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들이 또 건축주님하고 또 시공 과정에서 또 이렇게 우리 현장 소장과 건축주님과 또 저와 또 많은 협의와 또 대화 속에 또 좋은 집을 또 탄생을 하면서 건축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저희들은 시공을 또 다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건축주님한테도 대만족을 하셔서 다시 한번 건축주님한테 감사드리고, 제가 이렇게 전원주택 단지를 또 많이 돌아다녀보고 정말 이렇게 뭐 광주 전남 전라북도에 정말 시공을 안 한 데가 없을 정도로 했는데 너무 정말 이렇게 그 아름다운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그리고 건축주님이 굉장히 컨셉이 좋으십니다. 그래서 아이디어가 좋으셔서 들어가는 입구에서부터 보시면은 이렇게 칼로 대문을 <laughs> 열 수 있는 이런 또 아이디어로 이렇게 해서 대문을 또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참 이것도 제가 또 배우고 갑니다. 그래서 배우고 가고 들어간 입구, 입구입니다. 한번 봐보시죠. 여기는 한 삼백 평 된 대지에 건축주님이 정말 조경을 정말 심의를 기울여서 정말 이렇게 군더더기 없이 이렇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 저도 이거 보고 정말 너무 반했습니다. 반하고 여기에 있는 소나무도 앞에 있는 참 자연목 소나무와 또 뒤에 어울려지는 저런 이렇게 큰 소나무들에 지금 이제 제 이십일 평 주택을 이렇게 저희들이 또 완공을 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어, 들어가는 지금 이제 입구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여기서부터 지금 이제 측면에서 계단을 만들어서 데크 계단을 약 열일곱 평 정도 이렇게 만들고, 앞에는 난간대, 또 여기는 지금 이제 저희들이 등까지 해서 시공을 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십일 평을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들은 이십일 평이 똑같습니다. 지금 모델은 똑같은데 저희들은 이렇게 설계를 빼면서 이십일 평에 최적화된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십일 평의 이 모델은 지금 현재 방 두 개에 화장실 두 개, 또 그 다음에 주방 하나, 큰 거실 하나, 그렇게 지금 현재 저희들이 지금 구성을 해 놨습니다. 그래서 외부는 지금 들어가는 입구에 지금 이제 높이는 약 한 사 점 오 미터 정도의 현장 시공을 또 하면서, 여기에 있는 것은 저희들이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 쪽에 전체적으로 엠블럭 약간 좀 어두운 색으로 어, 시공했던 것은 처음입니다. 근데 건축주님에 요청을 했는데 제가 봐도 너무 무게가 있고 정말 이렇게 그 고급스러운 태가 납니다. 그래서 여기 또 지금 이제 들어가는 전면은 지금 엠블럭 전체 지금 이제 앞면도 지금 엠블럭 사이딩으로 시공을 했었고, 또 여기 창호는 이번에는 검정 바로 해서 좀 더 무게감을 더 살렸습니다. 무게감을 살리고 지금 창호도 저희들이 뭐 삼천이백에 지금 이천백으로 해서 큰 창을 해놓고 저희 전시장과 똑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저희들이 큰 방에 또 창호, 또 옆에는 피스창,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지금 이제 이십일 평을 어, 예관을 지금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 구조는 저희들은 이제 경량 철구조의 구조입니다. 그래서 경량 철구조에서 수없이 저희들은 뭐 광주 전남에 이십일 평을 또 많이 시공을 했었죠. 시공을 하고 앞으로도 지금 이제 이십일 평들이 굉장히 또 이렇게 많이 밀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손님들께서 이십일 평은 선호한 이유는 세컨하우스로서는 이십일 평이 최적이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뭐 열다섯 평, 열여섯 평은 어떻게 보면 세컨하우스도 약간 또 적은 맛도 있지만 이십일 평은 방 두 개에 또 거실 하나, 화장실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주택용으로도 시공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주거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거용도 이십일 평에 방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최적의 모델이라고 저는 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기 뭐 수하우징 오셔서 또 이렇게 모델을 구경하시면서 계약도 많이 해주셔서 고맙고요. 그래서 들어가는 입구는 똑같이로 지금 이제 탄화목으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탄화목은 외장 중에서는 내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제일 좋은 또 그런 이렇게 자재라고 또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엠블럭도 옆에도 전체적으로 저희들은 값싼 후레싱을 안 쓰고 똑같은 엠블럭 코너스까지 써서 전체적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원래 이제 피스창이 두 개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건축주에서 통창으로 어, 앞에 지금 이제 전망을 보고 싶어서 통창으로 그렇게 더 시공을 했습니다. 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안에는 저희들 뭐 똑같습니다. 여기는 정말 등도 이렇게 최고급 등으로 설치해 놓고, 여기 앞에도 좀 무게감이 있이 저희들 지금 수템바보드로 해서 어, 고급스러움을 또 연출해 놓고, 또 여기는 지금 밑에는 신발장 밑에는 저희들이 또 등 다 설치해 드렸고, 또 여기에 있는 지금 현재 뭐 신발장은 뭐 넉넉하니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또 이렇게 설치를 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거 들어가는 입구는 지금 뭐 삼연동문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들어가시면 되고요. 예. 지금 여기는 뭐 거실입니다. 저희들 지금 뭐 전시장 있는 것은 모듈로 이동식 주택이기 때문에 낮지만은 이거는 현장 건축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천장도 지금 삼천육백 이상으로 지금 이제 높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되어 있고, 여기는 고급스러운 지금 현재 러시아산 자작나무와 또 여기는 천연 편백 템바보드와 또 여기는 옆에는 실링핀과 또 그 위에는 지금 현재 저희들이 어 간접 조명 또 그렇게 해서 또 옆에는 다운라이트로 그렇게 저희들이 또 시공을 해드렸고, 지금 옆에 창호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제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시야를 얼마든지 이렇게 볼 수 있게끔 저희들이 되어 있고, 참 여기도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뭐 앉아서 이렇게 보면은 정말 제가 뭐 탐날 정도로 아주 지금 앞에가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이제 아트월인데, 아트월은 지금 디자인홀로 그렇게 해서 고급스러움을 저희들이 또 연출을 했고, 또 저희들이 또 시계 하나 이렇게 해서 조명 시계 하나 저희들이 설치해 또 드렸습니다. 여기가 지금 이제 주방입니다. 그래서 주방 천장도 그 저희들이 이십일 평에 최적화된 그 카페 모양의 천연 자작나무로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또 시공을 해드렸고, 또 여기는 이렇게 지금 이제 주방 다운라이트로 시공을 해드리고, 이 등도 정말 식탁 등이 굉장히 예쁩니다. 그래서 등도 저희들이 이렇게 예쁜 걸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주방은 지금 이제 건축주님이 냉장고, 대형 냉장고를 놓고, 옆에는 지금 이쪽으로 어 돌아가시면은 뒤로 나중에 어 이쪽에다는 뭐 다용도실도 만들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뒷문도 이렇게 지금 시공을 해 드렸습니다. 해드리고 지금 이제 주방을 보시면은 주방도 굉장히 이렇게 기역자로 넉넉한 지금 이제 주방이죠. 그래서 주방도 지금 이제 저희들이 고급 타일, 그 다음에 고급 싱크대, 또 고급 수전, 전체적으로 여기에 물도 어 전체적으로 어 사 단 정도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시공을 어, 해드렸고, 또 여기에 있는 것도 전체적으로 이게 고무관이나 스댕이로 하나하나 신경 써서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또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해드리고 여기도 전체적으로 어, 모든 창호는 전체적으로 자동 창호로 해서 케이씨씨 이십이 밀리미터 이십이 밀리미터로 해서 그렇게 저희들이 또 시공을 또 해드렸고요. 여기에 또 뭐 후드도 자동 후드입니다. 그래서 후드 해놓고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니 저희들이 그렇게 해서 주방도 갖출 수 있는 것들을 다 이제 갖춰 드렸습니다. 건축주님이 식탁을 이렇게 갖다 놓으시는데 참 식탁도 너무 예쁘네요. 다음은 저희들이 안방을 한번 모시겠습니다. 큰 방도 어, 저희들이 여기다 뭐 침대 놓고, 여기는 지금 똑같이로 어, 이쪽에다는 지금 붙받이장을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해서 어, 이불장, 옷장 또 놔둘 수 있게끔 해서 큰 방도 최적화로 저희들이 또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위에도 저희들은 그냥 뭐 이렇게 그 막 천장이 아니라 우물 천장으로 해서 간접등도 고급 간접등을 그렇게 설치를 했었고, 또 가운데는 등 하나, 또 여기는 지금 뭐 케이씨씨로 해서 옆에 있는 어, 바까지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고급형, 이렇게 안에는 래핑 들어가는 그런 지금 이제 케이씨씨 고급 창호로 그렇게 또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해드리고 지금 이제 여기에 있는 저 안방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그래서 화장실도 보시면은 바닥은 좀 어두운 색, 어, 지금 벽은 밝은 색, 그 다음에 거울은 지금 검정 톤으로 그렇게 해서 지금, 어, 수건장 또 뭐 젠다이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뭐 없는 거 없이 다 설치해 드리고, 위에도 돔으로 그렇게 설치하고 또 환풍기 하나 내드리고 창호 또 그렇게 저희들이 또 어, 설치를 해 놨습니다. 그래서 화장실도 최적화된 화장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옆에는 지금 여기는 지금 이제 어, 템바보드죠. 그래서 템바보드 이렇게 해서 봉에 포인트를 또 줘서 여기에서 간접등 두 개 주고, 여기는 에어컨 건축주님이 이제 설치하셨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들이 방 하나하나에도 어, 많은 신경을 써서 저희들이 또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저희들이 또 작은 방을 한번 모시겠습니다. 작은 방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십일 평 치고는 작은 방도 엄청나게 크죠. 그래서 작은 방도 옆에 전체적으로 간접등 다 이렇게 설치해 드렸고, 또 여기는 붙받이장 미닫이로 해서 건축, 이거는 뭐 옵션입니다. 그래서 건축주님이 이렇게 붙받이장 하셨는데, 또 이런 것들은 어, 저희들한테 이야기하시면은 저희들 원가에 맞춰 드립니다. 그래서 해드리고, 작은 방도 뭐 넉넉하니 이렇게 해서 뭐 세 사람 이상씩 주무실 수 있게끔 그렇게 지금 저희들이 어, 작은 방도 구성을 해놨고, 어, 다음은 지금 이제 중앙 화장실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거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인데 어, 여기에도 뭐 똑같이로 저희들이 큰 거울장, 그 다음에 여기는 젠다이. 이 젠다이는 이거는 뭐 이십일 평은 옵션입니다. 그래서 어, 건축주님이 요구하셔서 여기는 지금 했고, 여기는 지금 이제 저희들이 어, 물 나올 수 있는 청소금까지 저희들이 하나하나 저희들이 지금 해드렸고, 여기도 지금 이제 해서 어, 다리 없는 세멘트를 해드렸고, 안에도 굉장히 이십일 평치고는 샤워 부스도 넓습니다. 아파트들은 샤워 부스가 좀 이렇게 좁잖아요. 그래서 답답함도 있지만은 저희들은 파티션을 해놓고 샤워 부스를 해놔도 넉넉하니 또 이렇게 할 수 있어서 그렇게 저희들이 최적화를 해놓고, 지금 이제 어, 샤워 부스 이런 것들은 건축주님이 요구하시는 대로 색깔별로 다 이렇게 맞춤형으로 저희들이 또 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바닥은 전체적으로 다 줄눈 시공해 드렸습니다. 아무튼 다시 한번 건축주님한테 진심으로 또 감사드리면서, 저희 수하우징은 이십일 평을 정말 뭐 최적화 설계 도면을 해서 저희 전시장의 이동식 주택으로 저희들이 또 이렇게 지금 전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전시된 상품은 저희 전시장의 판매 금액이 올해 좀 올라서 구천이백만 원에 저희들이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또 운송비, 또 연동비 또 이런 거 포함하면은 그건 뭐 일억대 가까이도 되고, 또 거기에서 뭐 기초공사 하고, 또 거기에서 정화조, 오수관, 배수관, 또 바깥에 또 수도 연결, 또 여기에 있는 우수정 연결, 바깥에도 수도꼭지도 한 두 개 정도 내주고 외부 콘센트 이렇게 내주고 그러면은 이동식 주택도 한 일억 이천이 금방 넘어갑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현장 시공을 해서 저희들은 완벽한 기초공사, 또 완벽한 골조, 골조가 참 이렇게 굉장히 또 중요하죠. 그래서 저희들은 구조 계산에 맞는 그런 골조를 저희들이 그렇게 사용하면서 높이는 사 점 오 미터 정도에 그래서 높게 그렇게 저희들이 시공하면서 작은 주택이지만은 고급 주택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그런 또 업체입니다. 저는 항상 뭐, 어, 시공을 할 때 제가 건축주 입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서 저희는 시공을 합니다. 어, 그래야만이 마감 집이 또 깔끔하게 나오면서 참 이렇게 많은 건축주님들이 대만족을 하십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뭐 그런 것들을 정말 자부하면서 저희 지금 뭐 계약서 상의 시방서가 그건 한 이십 가지 정도의 그런 시방서 내역을 꼼꼼히 저희들이 건축주님하고 상담하고 체크하고 하면서 시방서 내역대로 그렇게 저희들이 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수하우징을 정말 믿고 찾아주시면은 저희 뭐 수하우징은 고객님들한테 최선을 다해서 좋은 집을 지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애용해 주시고, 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